지금 문재인 씨가 대통령 제안 헌법 개정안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목요일까지 권력구조와 그런 데까지 다 이제 발표한다고 하고, 오늘은 뭐 국민의 기본권에 대한 내용을 발표했는데요. 지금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는 그 독일의 게슈타포, 히틀러가 사용했던 독일의 게슈타포, 그 다음에 소련의 KGB, 스탈린이 사용했던 KGB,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감찰단, 그리고 북한의 뭐죠? 북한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대한민국의 검찰, 이렇게 불린다고 합니다. 지금 요사이 검찰이 수사하는 거 보면 저건 마치 그 문재인의 어떤 사적 KGB나 게슈타포 수준으로 조사를 한다고 보이지, 공무원인 검찰이 이렇게 조사하는 그런 자세가 아닙니다. 이건 저렇게까지 해야 할 필요가 있는가 하는 그런 의구심을 던져주는 상황에서 지금 헌법 개정안을 제안했는데, 저는 오늘 이 방송에서는 헌법 개정안에는 지금 국민의 기본권 강화, 또 국민 소환제까지 이제 들어간다고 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강화한다고 하는데, 뭐 다 좋아요. 예, 오늘은 몇 가지 요점만 이야기하면, 그 문재인 씨가 후보 시절에는 이제 색깔론 하지 맙시다. 몇십 년 동안 울고 먹습니까? 이제 고마해라. 이러면서 예, 자신이 공산주의자라고 누가 이야기만 하면은 이제 그런 얘기 그만합시다. 뭐 나는 공산주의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게 아니고, 이제 그런 이야기는 이제 그만합시다. 고마해라. 이러면서 슬그머니 멈추고, 예, 그렇게 넘어갔다는 걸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된 이후로는 그런 행동이 바뀌고 이제는 드러내고 있습니다. 평창올림픽에서 나는 신영복, 사상가 신영복을 존경한다. 이거는 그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이야기죠. 그래서 단 한 가지 요점만 저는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문재인 씨가 틀린 점은 뭐냐 하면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공산주의자가 선출될 수도 있습니다. 국민이 선거를 통해서 공산주의자인 문재인을 선택하면 그건 국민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경우에는 나는 공산주의자이다 라고 얼마든지 이야기해도 좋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는 나는 공산주의자 신영복을 존경합니다 라고 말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씨는 대통령 후보 시절에 나는 공산주의자이다, 나는 신영복의 사상을 존경한다, 이런 이야기를 일체 함구했어요. 그 함구한 이유는 뭡니까? 나는 공산주의자이다 라는 것을 공표하는 순간 자기가 선거에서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실을 은폐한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는 나는 공산주의자이다라고 공표한 사람이 대통령에는 될 수 없습니다. 투표에서. 국민들이 그 사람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은폐한 후에, 은폐하고 나서 대통령이 된 후에 그 다음에는 그것을 공표하는 것입니다. 이건 잘못된 거예요. 자기가 공산주의자이다라는 걸 은폐했으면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나는 공산주의자라는 건 마음속으로만 생각을 하고 마음속으로 공산주의를 숭앙하고 겉으로는 신영복을 존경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 자기가 후보 시절에 그것을 은폐하고 은폐한 상태의 문재인을 국민의 심판대에 올린 거거든요. 은폐하지 않고 나는 공산주의자이다 라고 말하면서 국민의 심판을 받았다면, 그렇다면 대통령이 된 후에 나는 신영복을 존경합니다 라고 말해도 되는 겁니다. 그건 이미 국민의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나 국민의 심판을 받는 순간에서는 이제 고마해라, 색깔론 몇십 년 지겹습니다 이러면서 말꼬리를 흐트렸어요. 예. 그런 식으로 나는 공산주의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했으면 차라리 나요. 근데 고마해라, 이제 색깔론 지겹다, 몇십 년 동안 울고 먹습니까? 이러면서 은폐하고 국민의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자신의 속마음을 드러낼 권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국민을 속이고 은폐해서 대통령이 된 후에는 이제는 드러내놓고 나는 신영복을 좋아한다, 나는 공산주의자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거는 나는 신영복의 사상을 존경한다 그랬어요. 신영복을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친하다, 그 사람의 인생관을 좋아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 사상가 신영복을 존경한다 이랬기 때문에 이것은 나는 공산주의자이다 라고 말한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즉 투표해서 선거로서 선택을 받을 때는 공산주의자이다라는 말을 은폐한 후 선거로 당선된 다음에 대통령이 된 후에 나는 공산주의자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거는 배신의 행위입니다. 배신이고 거짓말쟁이에요. 다시 모두로 돌아가서 공산주의자도 이 자유민주주의 사회의 대통령으로 입후보할 수 있습니다. 예, 구라파의 사회당, 사회주의 정당들이 그렇게 입후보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이 되기도 하지 않습니까? 정권을 잡기도 해요. 우리 사회민주당이, 사민당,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입후보를 해서 국민의 선택을 받는 겁니다. 예. 공산당도 공산주의자라는 자기가 공산주의자 이념을 가진 사람이 자기가 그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공산주의 이념을 갖고 있다 라고 말하면서 국민의 심판을 받는 것이, 그것이 정정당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문재인 씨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은폐했습니다. 그렇게 했다가는 자기가 선거에서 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은폐했기 때문에 그 은폐한 사람은 끝까지 그것을 은폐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공산주의자들의 그 민낯이 드러나는 거예요. 문재인 씨가 왜 공산주의자일까를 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이 사람이 공산주의자가 됐을까? 그거는 이겁니다. 어떠한 그 인생의 인생관이 형성되는 그 어린 시절에 그 공산주의 이념에 압도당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방송하는 저 자신부터 과거에 공산주의 비판을 연구를 했고, 그 당시 소비에트가 건재했었어요. 소련이 무너지기 전에 이미 이 철학자들은 학문적으로, 철학적으로 공산주의 이념이 왜 허구이고 왜 멸망할 수밖에 없는가를 이미 학문적으로 결정을 다 내렸고, 그것이 고르바초프의 시대에 와서 소련이 멸망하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검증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왜 공산주의 사상에 물들었는가? 그것은 압도당한 거예요. 지력의 부족으로. 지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공산주의에 압도당하는 것입니다. 즉, 모두가 공평하다. 이 소외 개념이라는 게 있죠. 노동자가 자기가 만든 재화에서 이득을 얻지 못하고 그 이득은 자본가가 착취하고 노동자가 제외되는 상황. 이것을 우리가 공산주의에서 소외론이라고 합니다. 소외론. 자본론, 막스의 자본론에서 노동자가 소외당한다. 즉 노동자가 열심히 물건을 만들어 놓고 그 물건에서 나오는 이득으로부터는 소외당한다. 이게 소외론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학문적으로 다 비판을 하고 이래서 공산주의가 틀렸다고 비판을 하는데, 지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지력이라는 것은 뭐 이 사람도 사법시험을 뭐 붙은 대단한 수재급의 사람이기 때문에 머리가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력이라는 것은 사법시험을 붙느냐 안 붙느냐 그게 아니에요. 지력이 뛰어나지만 사법시험에 못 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법시험에 붙는다 못 붙는다, 변호사가 되었다 아니다, 이것은 물론 그것도 지력의 한 부분이지만 지력이라는 것은 그것보다 더 포괄적이고 더 근본적인 어떤 지적인 능력, 이런 것을 지력이라고 하거든요. 그것이 떨어질 때 사법시험은 붙었지만 이런 이념적 분간을 잘 못해서 거기에 압도당하고 나면 자기가 어느 정도 나이가 들어서 자수성가한 후에도 그 압도당한 것에서 벗어나기가 힘든 것입니다. 예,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이 어떤 공산주의 이념에 이렇게 압도당해서 지금도 공산주의적인, 지금 다 공산주의자라고 이제는 뭐 드러내놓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본인이. 나는 신영복을 존경한다. 그 사람의 어떤 사상, 이런 거를 존경한다. 이러면서 드러내놓고 해서 이 사람이 공산주의자인 것은 이제 본인이 밝혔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뭐 인신공격도 아니고, 요즘은 공산주의자라고 예전에는 감히 나를 공산주의자라고 부르느냐 하고 이렇게 공격을 해 들어왔는데 이제는 공격을 안 해요. 공격을 안 하고 임종석이가 뭐 김일성주의자다, 주사파주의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아무런 대답을 안 합니다.
나는 주사파주의가 아니다 이렇게 뭐 전향선언하는 것도 아니고 거기에 대해서는 일체 답을 안 합니다. 마치 이렇게 상대방을 이렇게 무시하는 듯한 이런 자세죠. 답을 동문서답을 다른 이야기를 하니까 일체 질문에 대해서 답을 안 하니까 지금 우리의 그 청와대가 그러한 사람들로 조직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심히 우려되는 상태에서, 이런 상태에서 지금, 그리고 이 사람들이 아까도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자신이 공산주의자라는 사실을 은폐한 후에 되고 나서는 표현해서 자기 모습을 드러내듯이 지금도 이 개헌이란 것을, 원래 개헌이란 것은 제왕적 대통령제를 고치자, 이게 처음에 있었던 개헌론이에요. 그런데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개헌론을 이야기하지 말자. 왜? 개헌론을 이야기하면 다 블랙홀처럼 빨아들인다. 그래서 개헌론을 안 하다가 개헌론이 다시 들고 일어난 것은 탄핵 사태가 시작되면서 이제 개헌론도 동시에 일어난 거였죠. 예. 결국 그러면서 그렇게 시작된 개헌론이었는데 문재인 씨가 대통령으로 되고 나서는 또 변질시켜가지고 개헌론과 뭐 다른 몇 가지를 패키지로 엮어가지고 그것을 국민투표로 묻겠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자신이 공산주의자라는 걸 은폐한 후에 대통령이 된 다음에는 자신의 정태를 드러내듯이 지금도 이렇게 또다시 국민을 대한 사기극을 벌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통령 제안 개헌안을 내놓고 잃을 것 없는 정책, 그러니까 원펀치, 투펀치, 왼손, 오른손 쳐가면서 지금 이 정국을 지금 주도하고 있습니다. 심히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